자, 끝에 부분은 이렇게 좀 빼주시고 이전 단의 첫 번째 코에 코바늘을 뒤쪽에서 앞으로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마지막 링을 걸어서 쭉 당겨서 안쪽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좀 당겨주시고 다시 그 밑쪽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이번에 할 색깔을 초록색을 끌고 나와서 뒤에 있는 것까지 같이 이렇게 두 개를 걸어주시고 초록색을 걸고 빼주시면서 이렇게 기둥코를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구멍, 여기 기둥과 기둥 사이에 넣어서 초록색을 끌고 나오고 그 다음 구멍에도 끌고 나오고, 이번 단부터는 한 구멍에 한 개씩 넣어 주시는데 모두 초록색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쭉 한 바퀴 계속해서 반복해 주세요. 안쪽에 이제 노란색은 더 이상 하지 않을 거라서 잘라주시고 남은 줄은 이렇게 같이 짧은뜨기 할 때 안쪽에 넣어서 숨겨주시면은 나중에 따로 돗바늘에 끼워서 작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아왔으면 마찬가지로 빼주시고 뒤에서 앞으로 코바늘을 꽂아서 마지막 링을 걸고 빼내고, 자, 빼낸 거를 잡아주면서 코바늘을 밑에다가 넣어서 실을 걸고 빼내고 뒤에 거 걸어서 두 개 걸렸을 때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기둥코를 세워주면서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원하는 높이까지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둥과 기둥 사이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는 거 메리야스 뜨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쭉 원하시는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원하는 높이까지 다 올라왔으면 이제는 마무리를 하실 차례입니다. 마무리 뒤에서 넣어주시고 실을 걸고 빼주고, 여기 부분은 똑같습니다. 끝에 부분은 똑같이 해주실 거예요. 아랫부분에다가 코바늘을 넣고 실 걸고 나와서 두 개를 걸어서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 손잡이 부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옆면은 여기에는 총 10코가 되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코가 되도록 짧은뜨기를 메리야스 뜨기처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슬뜨기로 해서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줄 겁니다. 손잡이 부분은 25코 정도, 이 부분도 원하시는 길이만큼 길게 하셔도 되고 짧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사슬뜨기를 25개 해주세요. 25개를 하고 난 다음에 밑에 부분은 15코를 지나가 줄 거예요. 15코를 지나간 위치에다가 우리가 방금 했던 사슬코 요 손잡이 부분을 연결을 해줄 겁니다. 다시 기둥과 기둥 사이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는 메리야스 뜨기를 해주시고, 메리야스 뜨기를 총 15코 해주시면 됩니다. 15코를 그냥 원래 본체에다가 끼워 넣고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15코를 다 하고 난 다음에는 반대쪽이랑 마찬가지로 사슬뜨기를 25코 해서 손잡이 부분 만들어 주세요.
자, 아랫부분에 15코를 지나서 다시 손잡이 부분을 연결을 해줄 겁니다. 자, 여기 15코가 지나간 부분에다가 다시 메리야스 뜨기로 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마지막 되는 부분까지 5코를 하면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10코를 해서 짧은뜨기를 해줬기 때문에 5코랑 합하면 이제 이쪽 구간도 15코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 마무리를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5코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실을 빼주고 뒤에서 앞으로 코바늘을 찔러주고 실을 걸고 다시 빼내주고 쭉 당겨서 코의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해주신 다음에 밑에다가 넣어서 실을 걸고 다시 뒤에 것도 걸어서 한번 걸어서 빼주는 거, 이렇게 기둥코를 세워주고 우리가 아까 갔던 부분으로 해서 한 구멍에 하나씩 짧은뜨기, 메리야스 뜨기 방법 똑같이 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이제 왔고 마지막 부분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위쪽 부분 사슬코에다가도 짧은뜨기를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한 사슬코 하나에다가 넣고 실 걸고 나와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한 구멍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이어나가서 가방 끈 부분도 도톰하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자, 다시 여기 이제 끝부분까지 이제 오게 되면은 사슬코가 끝나고 다시 시작하는 부분 본체에다가 다시 메리야스 뜨기로 이어서 계속 한 바퀴 둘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바퀴를 다 돌고 나서 다시 시작을 해주시고 또 여기 가방끈 있는 이 윗부분에다가도 똑같은 방법으로 기둥과 기둥 사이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는 메리야스 뜨기 그대로 방법으로 가방끈 부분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해주실 건데 끝에는 여기 연결되는 옆선 부분은 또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실을 끌고 나와서 당겨주시고 코 크기를 조금 실을 당겨서 줄여주신 다음에 아랫부분에 넣어서 실을 걸고 나와서 뒤에 거도 걸고 두 개 걸렸을 때 한꺼번에 빼고 기둥 고 세우는 거는 똑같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 빼뜨기를 해주실 거예요. 여기에다가 넣어서 그대로 우리 했던 거는 두 개 하나 더 걸고 나오는 거는 짧은뜨기, 여기서는 그대로 실만 걸고 나오는 찔러 넣어주고 끌고 나와서 그대로 빼주는 빼뜨기 방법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리와 다리 사이, 여기 기둥과 기둥 사이에다가 넣어서 실을 그대로 걸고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가방 손잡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빼뜨기 해주실 거예요. 기둥과 기둥 사이에 넣어서 실 걸고 나와서 그대로 빼주는 빼뜨기 방법으로 가방 손잡이, 그 다음에 본체부터 해서 한 바퀴 뺑 돌아서 빼뜨기 해주세요. 자, 끝까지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그대로 빠져서 빼주시는 빼뜨기 해주시고, 여기 옆면 경계가 되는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마저 해주실 거예요. 이번에는 그냥 앞으로 넣어 볼게요. 앞으로 이거를 그대로 앞쪽에서 찔러 주시고 뒤에서 줄을 가지고 나와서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줄을 쭉 당겨서 빼내 주신 다음에 당긴 상태에서 끝부분에다가 돗바늘을 끼워 주시고 돗바늘에 줄을 끼워 주시고 그래서 안쪽에서 이렇게 이전에 있는 V코 밑으로 통과를 시켜 주신 다음에 당겨주고 V코 안에다가 찔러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찔러 넣어 주시고 이 편물의 안쪽 부분에서 숨겨 주실 거예요. 편물의 안쪽 부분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그 사이에 들어가서 빠지지 않도록 돗바늘에 끼워서 편물 안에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손잡이가 있는 바구니 형태의 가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다가 털실이라든지 이런 걸 보관해서 들고 다니기에 좋게 손잡이 부분이 있는 바구니 형태의 볼륨 있는 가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